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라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서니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민수기 십육 장과 이십 장 사이에는 광야 삼십팔 년 동안의 이야기가 하나의 사건을 통해서 함축해서 다뤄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고라와 르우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유명한 지휘관 이백오십 명이 반역을 한 사건입니다. 반역의 이유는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지 못했느냐라고 하는 거죠. 왜 우리를 잘못 인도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의 그 말을 듣고 못 들어간다, 돌아가자, 애굽으로 가자 말한 그대로 된 것인데, 이 일을 모세 능력과 결부해서 모세를 탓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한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죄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결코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오늘 읽은 본문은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판결이 내려지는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은 땅이 갈라질 때에 함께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은 여호와의 불이 내려져서 그들은 불에 다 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 장으로 이제 넘어가서는 다음 세대가 새롭게 출발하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악을 제거하시는 것으로 교훈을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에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이제 오해를 받아서 사람들이 등을 돌리게 되고 또 핍박하게 되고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갖는 생각은 오늘 이 본문의 사건처럼 하나님께서 고라와 그 일당들을 다 심판하시듯이 왜 그들을 당장에 심판하시지 않는가? 빨리 저들 좀 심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갖게 됩니다.
왜 저들은 저렇게 악한 일을 하는데 그대로 하나님 내버려 두실까? 빨리 좀 악을 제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데요. 왜 하나님은 빨리 심판해 주시지 않을까요? 왜 그들을 망하게 하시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의로움을 드러내는 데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시 말하면 왜 빨리 심판하시지 않는가? 고라와 모세가 다르다라고 하는 그 차이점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차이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서 진노하시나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편을 들지 않고 고라의 말에 동조해서 함께 모세 앞으로 따지러 반역하러 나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백오십 명 그리고 그를 따르는 온 회중을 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겠다, 망하게 하시겠다 했을 때에 모세가 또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시겠습니까? 하나님, 온 회중에게 진노를 나타내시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차이가 뭘까요? 고라는 회중을 멸망으로 인도하고 있고요. 모세는 그 멸망 속에 빠져있는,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건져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차이가 거기에 있어요. 모세는 자신도 죽고 온 회중도 죽게 하는 그 길로 인도하는 반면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을 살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런 이런 내용들을 읽게 되면 어, 모세가 하나님보다 더 온유한가, 하나님은 화를 참지 못하고 내 이놈들 당장에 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모세가 온유함으로 하나님을 말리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인가? 그게 아닌 거죠. 하나님 자신을 낮추셔서 무엇이 옳고 우리가 또 사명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역할을 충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 거죠. 왜 당장에 저들을 심판하시지 않으실까? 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땅이 갈라져서 삼켜버리든 불에 태워서 심판을 하시든 왜 당장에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요?
반역하는 고라와 똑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고라와 다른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 예수 믿는 가정은 다르다. 예수 믿는 식당은, 예수 믿는 사람의 직장은 다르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지 말고 저들이 반역하고 저들이 불신앙의 말들을 내뱉고 사람들을 모으고 어, 자기 편 만들고 그렇게 해서 반역하고 거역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너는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구나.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로움을 나타내는 사람이고 우리를 살려주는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나타나게 될 때에 모세와 고라의 차이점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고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이 길로 가서는 안 되겠구나, 모세를 신뢰하고 모세의 길을 따라야겠구나 하는 것을 가르쳐 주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냥 없어지는 것, 심판하는 것 가장 쉬운 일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어디 있냐? 그게 우리 사명이잖아요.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 계획한 대로, 의도한 대로 되지 않을 때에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멸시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요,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가족들도 함께 심판을 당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거기에는 어린아이들, 유아들까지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주동해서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그의 가족들에게까지 물으시는 것이고 왜 그들을 유아들까지도 심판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이와 같이 이와 관련해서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또다시 반역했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그리고 그 사랑을 천대까지 베푸시지만 악행을 한 사람들, 벌 받을 사람들에게는 삼, 사대의 벌을 내리신다. 사랑을 나타내실 때는 천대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그런데 악행을 한 자들에게는 삼, 세, 삼, 사대라고 어, 정하셨어요. 왜 삼, 사대일까요? 여러분 잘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왜 하나님은 아버지가 지은 죄를 그 자녀들 삼, 사대까지 그 벌을 주실까요? 왜요? 삼, 사대는 아버지가 지은 죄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세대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자녀 이렇게 사 대가 한 집안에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 대가 할아버지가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 그 죄를 짓는 모습을 어린아이들이 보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죄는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자식은 아버지 닮아가잖아요. 아버지가 술 많이 마시면 아, 나는 이 다음에 크면 술 먹지 말아야지. 술 먹을까 안 먹을까요? 먹지요. 나는 어, 결혼하면 아내 때리지 말아야지. 그런데 닮아가요. 오늘 하나님께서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을 하나의 사건으로 압축을 하면서 하나의 사건을 이야기할 때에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신다. 이제 그래서 민수기 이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다음 세대가 세워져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악을 제거하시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고, 본문의 표현대로 이야기하면 그들이 만진 것조차도 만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공동체 안에서를 공동체 안에서 악을 제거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다시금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 위해서 악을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원망하기 시작하면 그 원망하는 말들이 누구에게 전해질까요? 누구에게 들려질까요? 자녀들에게 들려져요. 불순종하고 불신앙의 말들을 내뱉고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욕하고 하는 그런 말들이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서 그 자녀들이 부모가 욕하는 그 사람을 볼 때 좋은 감정으로 대하게 될까요? 아니죠. 부모의 마음 그대로 그 사람을 볼 때 미워하는 감정 갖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사이를 갈라놓게 되는 것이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그 죄가 그 속으로 전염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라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을 가진 동물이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 그래서 자꾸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교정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목이 뻣뻣하지 않도록. 목이 뻣뻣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목을 부드럽게, 목을 숙여서, 뻣뻣한 것은 곧이 치켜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군가 앞에서 목을 뻣뻣하게 곧이 치켜드는 것이 아니라 목을 숙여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 높이실 것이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시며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 마치면서 고라와 모세의 차이가 어디에 있는가? 내가 의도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고라는 모세를 탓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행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른 일이었음을 분명하게 드러냄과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복수하지 않고 내 마음 아프게, 내 마음 힘들게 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저들을 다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고 백성들을 그 멸망의 길에서 건져내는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니까 모세가 지도자가 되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 그와 같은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분별력이 있어야 될 것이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의로움을 그들 앞에서 드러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의로운 길을 걸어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 가족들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 장 함께 찬송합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아빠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발로 막아 주시오 정의가 사나니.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 두 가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옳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그리고 옳은 일을 행하고 있는데 나를 반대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저들을 빨리 심판해 주세요, 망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그 옳음을 드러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라와 모세의 차이를 보여주라라고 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나타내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한 일들 하나님 앞에 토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옳은 일을 행하는 사람의 편 들어주시는 거예요. 무조건 내 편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옳은 일을 행할 수 있도록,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편 들어주시고 그 악을 징벌하십니다. 두 번째, 여러분 기도하실 것이 있다면 내가 행하는 그 일들을 내 자녀들이 그대로 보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악한 것은 더 빨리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옳은 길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는 자녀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 되게 해달라고 지혜와 통찰력을 얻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온유함과 겸손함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 힘 주시고 하나님 능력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시고 하나님 마땅히 행해야 할 길, 예수 믿는 사람답게 모세와 고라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충돌되어지게 될 때에 누가 옳으냐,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는 사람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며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나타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지혜와 통찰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갈 때에 시험에 들지 아니하게 하시고 시험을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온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하고자 하나님 바자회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악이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리고 이 모든 일들 앞에 우리 모두가 다 한마음 한뜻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